자, 그러면은 해볼게요. 저희 거를. 지금 저희는 요렇게 들어가 있는 거를 아까 에디터 있죠? 쇼핑몰 에디터를 열어볼게요. 오늘 배운 건 다 내일 응용을 하게 되어 있는데 이것만 오늘 바꿔볼 거예요. 공통 레이아웃으로 오신 다음에 상단에서 처음부터 다시 열어요. 여기 쇼핑몰 디자인 관리, 쇼핑몰 디자인 수정해서 이 레이아웃 파일을 열어줘요. 그런 다음에 지금 헤드 안에 메타 태그가 끝나는 여기 열세 번째 줄에 보면은 타이틀이라고 해서 기본 레이아웃이라고 돼 있어요. 저 예전에 쇼핑몰 오픈했는데 저 말고요. 수강생이 오픈하셨는데 여기가 기본 레이아웃인 거예요. 이게 타이틀이죠. 그래서 저희는 저걸 바꿔볼 거예요. 타이틀 안쪽을 지운 다음에 이름을 여러분 쇼핑몰 소개하는 문구를 쓰시면 됩니다. 음. 저는 그냥 이런 식으로 썼어요. 이거를 미리 보기 한 다음에 큰 문제가 없다면 저장하시면 됩니다. 타이틀 안에 쓰시면 돼요.
미리 보기에서 그 나타나지 않아요.
나타나진 않아요. 근데 혹시나 뭔가 틀려서 이런 게 혹시 지워지거나 하면은 문제가 생기니까 미리 보기를 한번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미리 보기 해서 문제가 없다면 저장을 하고요. 여기선 확인할 수 없어요. 얘는 닫고 여기로 가야죠. 피씨 쇼핑몰 미리 보기, 아, 바로 가기 하면 여기 나오죠. 창업 안내자 뭐 제가 넣었던 거. 이렇게 브라우저 타이틀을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브라우저 타이틀을요, 구글 로봇이 검색해서 가져가요. 가장 중요한 영역이거든요, 타이틀이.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다시 메모장으로 올게요. 이제 body로 갈 거예요. 기초 태그부터 들어갈 거예요. 이미지가 보여라 라고 하는 명령어예요. 자, body 안에 img라고 쓸게요. 자, 우리 이런 데 보면 이미지가 이렇게 보이죠? 실제로 이런 이미지도 보이고 이런 것도 이미지면 보이게 되고 하단에 이런 것도 이미지, 이미지예요. 그래서 이미지가 보여라 라는 명령어로 다 되어 있습니다. 닫는 태그가 없어요. 음.
이미지가 보여라 그리고 닫는 태그가 없습니다. 그럼 볼게요. 이제까지는 다 그냥 태그만 썼는데 이 태그가 어떤 이미지가 보일지를 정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부터 속성이라는 게 들어가요. 잠깐 앞에 보세요. 그냥 앞에 보시면 돼요. 이 위에 보면 이 배너에 관련된 코드가 이거예요. 이거. 이때 이 파란색으로 요거 보이시죠? 에스알씨라고 들어가 있는데 소스의 줄임말이에요. 그래서 이미지 한 칸 띄고 에스알씨는 하고 몬따옴표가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여기에 어떤 해당 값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우리도 이걸 쓸 건데 이게 뭐냐면 이미지 주소를 불러와요. 이 소스가. 그래서 써볼게요. 이미지가 보여라. 근데 어떤 이미지인지 에스알씨 소스는 따옴표 두 개 넣을게요. 그럼 여기에는요, 이미지 주소라는 게 들어갑니다. 이미지 주소가 뭐예요? 우리가 배너라든가 나중에 팝업창 등록할 때 이게 무조건 필요한 코드예요. 주소. 내일은 저희가 에프티피라는 것까지 해서 우리가 만든, 우리가 갖고 있는 배너를 우리 사이트에 등록은 할 거예요. 근데 오늘은 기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만든 걸 가져다 쓸 거거든요. 자, 이미지 주소라는 걸 혹시 본 적이 있나요? 이미지 유알엘이라고 하죠. 자, 해볼게요. 네이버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 여기 이미지가 보여라가 되게 많죠. 이렇게 명령어를 쓴 게. 어, 오른쪽에서 맨 아래 내려오면 이 배너가 있을 거예요. 좀 다른 배너에도 상관없어요. 없어요. 그냥 아마 다른 배너가 열릴 수도 있는데 다른 배너여도 상관없습니다. 스크롤바 쭉 내리면 이렇게 나오죠. 이때 마우스 우클릭을 해보면 여기에 속성을 볼게요. 크롬이 아니라 저는 지금 익스플로러예요. 크롬이신 분은 여기에 이미지 주소 복사가 아마 있을 거예요. 그걸 바로 하시면 돼요. 자, 익스플로러로 지금 제가 속성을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주소라는 게.
다른 데 거를 가져다 혹시 쓸 수 있다면은 이런 식으로 갖고 올 수가 있어요, 주소를. 물론 저작권 때문에 막 갖고 오시면 안 됩니다. 근데 주소라는 게 이렇게 있는데 이거 제가 해석을 할게요. 이게 뭐냐면 맨 처음에 이 이미지가 들어가 있는 서버예요. 요 모모 점 넷이. 우리 쇼핑몰 같은 경우엔 우리 쇼핑몰 주소가 될 거예요. 자, 슬래시가 폴더를 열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서버에서 이 폴더를 열고 이거 열고 이 폴더 열고 이 폴더 열어서 이런 이미지가 여기에 업로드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이러면 이미지 주소예요. 그래서 이 사이트가 딱 열리면서 여기 접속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 서버에서 이 폴더들을 딱 열어서 이 이미지를 찾아서 여기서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이 주소를 복사를 해서 이 이미지 주소 부분에 붙여넣기를 컨트롤 브이 하면 되겠죠? 붙여넣기를 하면은 이렇게 들어가요. 주소가. 저장할게요. 파일에 저장. 이 basic 점 HTML을 다시 열어보면은 이게 보여요. 이미지가 보여라 라는 코드가 들어간 겁니다. 안 되신 분. 되셨다면 앞에 보세요. 배너의 기초예요. 이제 여기 링크만 걸면은 저게 클릭하면 넘어가는 건데 내일은 저희 거에 이제 막 해보, 내일은 저희 거에 응용을 할 건데 이게 다른 데 걸 갖고 온 건데 저희 거에 넣으면 이게 이렇게 들어가죠. 배너가. 방금 그 코드 그냥 여기다 제가 집어 넣은 거예요. 사이즈 조절만 씨에스에스 같은 걸로 하게 되면은 배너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코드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단 우리가 만든 배너를 넣을 때는 또 달라지겠죠, 얘기가 조금. 음. 그러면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음. 이 이미지 주소는 어떻게 생기는 걸까요? 보죠. 우리 자료를 잠깐 보면은 저희가 내일 등록할 이미지들이에요. 앞에 보세요. 제가 만약에 내일, 어, 이거를 등록을 할 거예요. 메인 일 점 피엔지를 질문 드릴게요. 이 메인 일 점 피엔지라는 아이는 주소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있으니까 제가 찾아올 수가 있었죠. 저, 저 혼자라도 여길 찾아올 수가 있잖아요. 이 친구의 주소는 이거예요. 그런데 외부에서 다 접속해서 얘를 볼 수는 없죠. 왜냐? 이걸로 따지면은 만약에 여기 주소가 뭐 서울특별시 뭐 관악구 뭐 가산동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앞에 다 잘라놓고 건물 이름이랑 호수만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 주소는. 그러니까 다 같이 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웹상에다가 이 아이를 서버에 올리면 모두 다 찾아올 수 있는 주소가 생기는 거죠. 그게 에프티피예요, 여러분. 파일 업로드예요. 에프티피라는 거는 파일 업로드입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그래서 내 쇼핑몰에다가 이 아이를 에프티피라는 걸로 업로드를 하면은 주소라는 게 다시 생성이 돼요. 남들이 다 같이 찾아올 수 있게. 그래서 그거를, 그 주소를 이 안에 넣어주면은 우리 쇼핑몰에 어, 등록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주소가 없는 게 아니에요. 아이피 주소 같은 게 노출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남들이 못 오는 거고요. 그 주소를 또 노출할 수도 없기 때문에 내 서버에다가 업로드를 하게 되면 나중에 이렇게 우리께 생기고요. 서버 안에다가 폴더를 만들어서 넣게 되면 이런 식으로 주소가 생깁니다. 이 슬래시가 폴더를 열었다는 뜻이에요. 정리를 해서 알려드릴게요. 이미지 주소를 볼 수 있어야 하니까. 어, 얘를 확인하면 이 서버 안에 이 폴더를 열고 열고가 이 슬래시라는 거, 이게 이 파일이 제이피지 파일이 여기 업로드돼서 이런 식으로 주소가 된다는 거. 그래서 서버명, 그 앞에가 다 폴더들, 이게 마지막이 파일명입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이미지 주소에 대한 것도 설명드리고 에프티피도 간단히 말씀드렸어요. 파일 업로드가 에프티피고요. 실제로 여러분이 카카오톡 같은 데서 프로필 사진 변경하죠. 그것도 다 에프티피예요. 사실상. 블로그에 사진 올리고 이런 것도 다 에프티피입니다.